우선 기본 일자리라고 하는 것은 어, 주제 발제에서 말씀하셨듯이 일자리를 원하는 모든 국민에 대해서 국가가 사용자 입장에서 일자리를 제공해 준다. 이것이 이제 기존의 어, 일자리 정책과 조금 어, 패러다임이 좀 다른 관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부터는 이, 여, 이제까지 고용정책이라든가 실업정책, 일자리 정책 이런 것이 어, 아까 그 주제 발제에서 나왔듯이 삼십조 오조 원 정도가 어, 노동부의 일자리 대, 이 대책 기금으로 예산에 반영되고 있는데, 어, 그렇게 하지를 말고 보다 기본 일자리의 관점에서 개념을 분명히 정하고 그, 어, 기본 일자리에 맞는 일자리를 원하는 국민이 누구냐, 이 규모를 분명히 정하고 거기에 대한 포괄적인 대책을 세워라 하는 것이 과거의 일자리 정책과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그 개념에 맞춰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일자리라는 건 자본주의 사회에서 생존을 위한 그 필수적인, 이것이 없으면은 일이, 에, 생존이 어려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기본 일자리라고 하는 것은 그 노동의 그, 어, 어, 노동이 근간이 되는, 어, 이, 인간의 생존의 기본, 하나의 기본권으로서 이것이 없으면은 생존이 어려운, 여기서부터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이런 이 인간의, 국민의 이런 기본권의 개념으로 이걸 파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이 점에서 헌법 삼십이 조 일 항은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사회적 경제적 방법으로 근로자의 고용 증진과 어, 적정 임금의 보장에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헌법 삼십이 조 일 항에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헌법 설명서를 쭉, 어, 정독을 해봤는데 핵심적인 거는 일자리를 원하는 국민에 대해서 국가는 의, 에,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의무다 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헌법학자의 해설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자리를 원하는 국민에 대해서는 일자리를 줘라. 이게 국가의 의무라는 거예요. 헌법 삼십이 조의 개념입니다. 근데 요거는 조금 더 그 근원을 찾아가면은, 어, 백십 년 전에 바이마르 공화국, 독일의 전신이죠. 여기에 바이마르 헌법 백삼십, 백육십삼 조 이 항 제이 문에 모든 국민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제공하지 못하는 국민에 대해서는 생계비를 지원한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어, 최, 에, 기본 소득의 개념이 이미 백십 년 전에 이미 나왔습니다. 이게 일자리를 다 주고 그래도 못 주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생계비를 줘라. 이것이 헌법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어, 이런 기본 개념을 우리는 헌법에 이미 명시되어 있고, 이거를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거를, 어, 선언적 의미다, 그냥 이렇게 해석을 해버려요. 근데 이거를 선언적 의미라고 하는 개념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사실은, 어, 역량이 안 되니까 그냥 이거는 그냥 뭉개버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는 우리의 국력이 세계 십 위의 경제 대국이 된 이런 시점에서 이거는 제대로 해석을 하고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기본 일자리의 개념입니다. 어, 그러면 일자리를 원하는 국민이 누구냐? 이게 이제 명확하게, 에, 정리가 돼야 되는데, 현재 통계청에서 발표된, 어, 우리 이 이십일 년도 오월, 유월의 실업자는 백십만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그건 기본적으로, 어, 일자리를 원하는 실업자고 그 구직 활동을 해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일주일에 한 시간 내지, 어, 열다섯 시간, 그러니까 하루에 한 시간에서 이틀 정도 일하는 이런 사람들도 돈만 받으면은 그건 실업자가 아니에요. 그건 취업자로 간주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러한, 어, 일주일에 한 시간 일을 했다고 해서 그게 어떻게 취업자입니까? 이러한 사람이 생계가 생활이 안 되니까 더 많은 시간제 일자리를 원합니다. 그것이 통계청 발표에 의해도 백십만입니다. 그 추가로 원하는 일자리를 원하는 그 백십만, 실업자 백십만, 그리고 아리까리하게 실업자도 속하지 않고, 어, 비경제활동 인구로, 어, 통계 기준상 분류시켜버리는 그 잠재적 실업자라고 있는데, 이게 한 이백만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 다 합치면 한 사백만 명 정도가 되는데, 어, 실제 일자리를 당장 필요로 하는 국민은 사-, 우리 현재는 사백만 명 정도가 됩니다. 제가 계산한 거로는 인천은 이십삼만 명 정도가 됩니다. 이거에 대한 대책을 세우는 것이 기본 일자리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 경제학적으로 이게 가능하고, 어, 올바른 정의로운 개념이나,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주제 발제에서, 어, 쭉 경제학적으로 분석을 해 주셨는데, 전 충분히 거기서, 어, 시사점이 있고 우리가 연구해야 할 과제라고 봅니다. 어.